보통 팀장님급 한 분이 사회를 맡아서 회식을 행사처럼 진행하는데 이때 건배사와 잔 돌리기를 많이 해요. 아, 이거 진짜 현직분들은 꽤 많이 알 겁니다. 건배사도 진짜 구리게 하는데 보통 신규 발령 시에 안녕하세요. 이번에 땡땡과로 온 땡땡입니다. 앞으로 선배님들께 많이 배우고 싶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 제가 땡땡아 하면 잘하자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의기투합을 하거든요. 솔직히 적응이 안 됩니다. 혹시 첫 회식 했는데 부서 전체가 들리게끔 건배사를 시키면요, 높은 확률로 그 부서의 조직 문화가 개구리 확률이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. 아 맞다. 삼행시형 건배사도 있습니다. 청바지, 청춘은 바로 지금부터, 공무원, 공무원은 무조건 원샷. 아, 이런 것들 지금 생각해도 오글거리고 작같네요. 핵심이 이런 건배사 한 다음에 꼭 다들 박수를 쳐줘야 돼요. 안 치면 분위기 곱창내는 사람이 되거든요. 더 웃긴 건 신규들한테 특별 건배사를 시키는 거예요. 신규니까 뭔가 특별한 거 한번 해봐. 이런 식으로 압박하면서 즉석에서 뭔가를 만들어내라고 해요. 그때 저는 신규야, 신나게 규칙 지키며 야무지게 일하겠습니다. 이런 거 했는데 아, 좀 현타 오네요.